잘 미끄러지는데.
위에 가시 있어, 조심.
어, 고마워.
깨쉬. 방금 건 정말 돼지 소리였는데. <laughs> 아니, 그 돼지 몇
가방, 가방이다, 가방.
아니, 저번에 야쿠브 한번 똑같이 했어.
가방. 커다란 지니에 풍선. 사용. 스포츠 드링크도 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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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부른 거야? 보라색은 그렇게 차더라고.
응.
이 위에 아무것도 없어?
보라색은 잘 익은 건가 봐.
있어.
어, 아무것도 없어.
몰라?
뭐가 있어?
돌.
죽일까?
이미 죽어서.
아니, 돌.
<laughs> 이미 죽었어. <laughs> 아니, 오늘 다들 어록이 되게 많이 나오네요. 돼지 멱다는 소리부터 해가지고 야동뿌리에.
야동불이라고?
아니, 근데 그건 정말 <laughs> 비슷했어.